척추와 허리의 통증을 잊게 해준 디바, 매일이 달라집니다. 요즘은 스트레스와 피로가 일상이 된 것 같아요. 40대 후반쯤 되면 피로가 하루 만에 풀리질 않잖아요. 저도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다 보니 등과 척추에 무리가 가고 허리 통증까지 생기면서 몸이 점점 무거워지는 걸 느꼈어요. 이렇게 계속 가다가는 큰일 나겠다 싶어서 어떻게든 이 피로를 풀 방법을 찾아야 했죠. 그래서 여러 가지를 시도해봤는데 그 중에서 가장 효과를 본 게 디바 마사지 체어였습니다. 사실 처음에는 이런 프리미엄 마사지 체어들을 많이 알아봤지만 직접 체험할 기회가 많지 않더라고요. 그러다 헬스코리아 매장에서 디바를 무료로 체험할 수 있다는 소식을 듣고 가봤는데 그게 정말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. 직접 앉아보니 왜 많은 사람들이 추천하는지 단번에 이해가 되더군요. 디자인도 상당히 세련되고 고급스러워서 집에 두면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릴 것 같았어요. 하지만 디자인보다도 더 놀라웠던 건 디바의 기술력이었어요. 특히 등 척추 모드는 정말 인상적이었어요. 허리 주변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면서도 깊은 지압으로 통증을 근본적으로 완화해주더군요. 제가 허리 통증 때문에 오랫동안 고생했는데 디바를 사용하고 나니 마치 전문가가 제 허리 상태를 정확히 알고 마사지를 해주는 것처럼 느껴졌어요. 처음엔 강한 압력이 조금 부담스럽지 않을까 걱정했지만 디바는 섬세하게 압력을 조절해줘서 처음부터 끝까지 편안하게 마사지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. 장시간 앉아있을 때 느껴지는 그 뻐근함도 많이 풀렸고요. 또 다양한 자동 모드로 그날그날 컨디션에 맞게 최적의 마사지를 받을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었어요. 이제는 디바 마사지 체어가 단순히 피로를 푸는 도구가 아니라 제 건강관리에 있어서 없어선 안 될 필수품이 됐습니다. 게다가 48개월 무이자 할부 같은 혜택 덕분에 큰 부담 없이 구입할 수 있었던 것도 좋았어요. 프리미엄 제품인데도 이렇게 접근성이 좋으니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디바 마사지 체어 덕분에 제 삶의 질이 많이 올라갔어요. 예전에는 피로를 안고 잠들었지만 이제는 디바 덕분에 피로가 말끔히 풀리면서 하루를 완전히 새로 시작하는 기분이에요. 아침마다 가뿐한 몸으로 하루를 맞이할 수 있게 되어 만족스럽습니다.